얘만 든다고 생각해야 돼. 이렇게.
이렇게.
여기서부터 오른쪽부터 이렇게.
이렇게.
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와, 놀이기구 같아.
이게 무슨 광경이야?
법이 없어.
없어 달리 다 되네.
달리. 와! 아, 잠깐만요. 이거 너무 힘든데요?
<laughs> 맞아, 이거 힘들어. 이 다리를 찢어.
와우!
이 다리를 차고 일어나고 되돌아갈 하면서 돌면서 딛고 한 번에 일어나서 You better stop.
차고 일어나고. 아, you better stop.
<laughs>
제 최애. You better stop. You better stop. <laughs> 좋아요.
아, 이게 좀 과하게 시키더라고요. 저는 이런 게 조금 부끄러웠거든? 이것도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, 뭔지 알죠, 뭔지?
아! 맞아요. 이 감성.
야, 가!
Yo! Yo!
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데, 아, 나 그게 너무 부끄럽고 안 되는 거야.
야!